마오노 오디오 인터페이스를 통해서 입력을 이렇게 마이크 입력단은 이제 virtual 1, 2 아웃으로 이렇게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제 OBS 쪽으로 들어가게 되면은 마이크 설정을 속성에서 마오노 virtual in 1, 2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이쪽으로 입력이 되게끔 설정을 해 놓은 겁니다. 그 소리가 지금 이 virtual 마이크로 해서 이제 소리가 지금 파생돼서 들어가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죠. 그리고 이제 데스크탑 오디오는 이제 설정을 마오노 virtual out 3, 4로 이렇게 해놨습니다. 아웃 단자를 이렇게. 그래서 여기서 이제 소리가 들어가기 위해서는 지금은 이제 음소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데스크탑 오디오를. 그리고 이제 이렇게 유튜브를 한번 들어가서 소리가 나는 이제 음악을 하나 적당한 거를 틀어보겠습니다. 노래방이요. 뭐 아무거나. 장윤정의 초혼이라는 노래가 이제 들어오죠. 뭐 광고가 있어서 이 광고 또 지나고 난 다음에 좀 기다려야죠. 자, 초혼이 이제 들어갔습니다. 이제 음소거를 이제 해제를 하겠습니다. 그리운 맘 눈물 속에 난 띄워 보낼 뿐이죠. 스치듯 보낼 사람이 어쩌다 내게 들어와 장미의 가시로 남아서 날 아프게 지켜보네요. 자, 노래 한 요 정도까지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음소거를 통해서 이제 소리가 실행이 되더라도 음소거를 통해서 이제 소리가 나가질 않죠.
제 쪽에서는 이게 여기를 선택을 해주면 제 귀에는 들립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제 이쪽 loopback 쪽에다가 이제 선택을 해주면 소리가 중복돼서 두 겹으로 들어가게 되면 소리가 이제 울리는 소리로 들리죠. 굳이 여기 선택해 줄 필요는 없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제 세팅을 설정에 들어가서서 시스템에서 이제 소리 그리고 볼륨 믹서에 보시면은 이 웹브라우저를 아웃풋를 이렇게 이런 식으로 설정을 해놨습니다. 자, 이렇게 사용함으로 해서 Maono 오디오 인터페이스를 이렇게 사용할 수 있다는 것을 예시를 보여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더불어서 이제 이 가상, 이 버추얼 입력단을 하나, 두 개를 이렇게 쓸 수가 있죠. 쓸 수가 있는데 이 부분을 아까 제가 설명해 드린 것처럼 한 개의 소프트웨어나 두 개의 소프트웨어를 쓰는 걸로 제한이 되는 게 아니라 이 가상 입력단에다가 중복적으로 이렇게 설정을 해둘 수가 있습니다. 설정을 해둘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설정을 하게 되면은 예를 들어서 이제 음악 프로그램 하나를 이제 virtual in에 3, 4번에 이제 입력을 출력이 되게끔 하고 또 이제 웹브라우저를 여기다가 또 같이 입력을 하게 되면은 그 부분은 이제 활성화했을 경우에 이제 두 가지 소리가 같이 들어오는 거죠. 그렇게 해도 됩니다.